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지니언스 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확인 십일월 십사일 기준이고 만 구천구백오십 원 하면 시총이 천팔백억. 얘들 장점은 주식수가 지금 구백만 주, 구백만 주, 구백만 주 무상증자라도 한다면 외국인이 제일 처음에 내가 그때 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십육 퍼센트였는데 이 분기 때 이십팔 퍼센트로 증가하다가 요번 삼 분기에는 이십칠 퍼센트를 하락했네. 동일업종 피이알도 백구 배에서 구십 배로 좀 하락돼 있는 상태고, 실질적으로 지니언스는 피이알이 오늘 지금 기준으로 십삼 점 팔 배 정도 나오고 부채율은 삼십삼 퍼센트라서 그 순이익도 많이, 영업이익보다 순이익이 더 나오는, 알오이는 육 점 구 정도 나오고, 연구비를 얘들이 알앤디 비용을 한 팔, 구십, 한 매출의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쏟아부어, 한 팔, 구십억 얼마 쏟아붓더라. 연구비가 치, 팔십억, 칠십억씩 뭐 이렇게 요번 삼 분기에 벌써 칠십억 썼는데, 얘들 같은 경우는 연구비가 어, 알앤디 비용이 이십 퍼센트를 쏟아붓는 지니언스다. 엄청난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보면 되지. 그러고 보면 코나아이도 백오십억씩, 이백억씩 쏟아보니까, 근데 걔네들은 칠 퍼센트 정도 되고 얘들은 이십이 퍼센트를 쏟아붓고 있다. 그랬더 넘어가서 이제 보면은 매출로만 보면은 구월 삼십일 기준인데 지니언스 이백 요거 뭐 보안, 보안, 네트워크 보안 쪽에 이백오십일억, 용역에 뭐 한 육십억에서 삼백억 비율인데, 비율은 용역이 한 십구 퍼센트, 뭐 지니안, 지니안 EDR, EDR End Detection Response 최종 단계에서 젠되는 거 잡아낸다라는 거, Network Access Controller NAC, 네트워크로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은 컨트롤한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고, 이건 관리 비용이지. 전체 비용에 관리 비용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 이런 거 있었고, 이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면은 전체 매출이 이렇게 그 얘들이 NAC, EDR, 지피아이 요런 것들이 이백오십일억 정도인데 작년 일 년치가 사백십사억이야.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삼 분기까지 하고 곱하기 영 점 이오를 하면 사 분기까지 있으니까 그러면 사백억이 못 될 것 같지만 삼 분기 실적까지가 작년도 똑같았거든. 이십 기. 작년도 누적 실적이 이백구십이억 있고 삼백십이억. 별 차이 없잖아요. 근데 사 분기 때 매출이 좀 많이 잡히는 모양이라. 이백구십억에서 백억이 싹 들어와 버렸으니까 이백구십억에서 백억. 음, 해마다 백억씩 쌓인 거 맞네. 그러면 얘들 해마다 백억, 이백구십억 삼 분기 누적이었으니까 백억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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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사 분기까지니까 사백억 쌓이면 얘들은 누적 삼백십억이면 사백억 조금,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자, 작년에는 아, 사백십억이었네. 총 합치면은 용역에서 어디서 이렇게 많이 차이 났지? 사백억, 팔십억, 유지관리에서 팔십억이고 육십억, 여기 팔십억 정도 될 것 같고 한 분기 더 남았으니까 제품 매출에서 이게 삼 분기까지 이백오십일억밖에 안 되네. 전체는 삼백억 매출이 올랐는데 어, 이거 이상하다. 어, 하여튼 고, 어, 삼 분기까지 삼백억, 사 분기까지 사백구십억. 근데 실질적으로 매출을 보면은 삼 분기까지 누적이 이백구십억, 삼 분기까지 여기 이백구십억, 이백구십억, 이십사 년이라고 보면은 여기서 이백구십억 하면 사 분기에 이백억이 올랐다고? 와, 다른 사 분기 매출이 이백억 올랐나? 그럼 여기도 이백억 올라온다 그러면은 오백억이 된다는 소리. 그러면 안 되겠지. 사 분기 매출 봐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전 세계 제트티엔에이라는 거 Zero Trust Z자의 제로거든. 제로, 제로, 제로 없는 상태에서 trust, trouble, trust, network access인가? 제로 없는 상태에서 찾아내는 기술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에이아이 쪽으로는 가보지 않은 길이잖아. 그러니까 뭐가 나타날지 모르는 거에서 찾아내는 거, 신기술이라는 거지. 요, 요 신사업. 요게 연평균 성장이 삼십팔 퍼센트, 이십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백만 단위로 쫙 올라가는데 삼십오 퍼센트씩 성장할 거로 보고 있고, EDR, 지금 EDR 시장 endpoint, 휴대폰으로 접속하든 뭐 이렇게 회사 단말기로 접속하든 노트북으로 접속하든 그 접속하는 최종 단계가 이디알이라고 보면 되거든. 엔드 끝에서 접, 접속하는 거. 회사 그 그냥 서버로 접속하는 게 아니라 서버에서 뭐 연결해가 하면은 다 이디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거의 다 이디알이라고 보면 되지. 큰 서버에서 쭉 주렁주렁주렁 달려가 접속하니까. 그러니까 요 EDR 시장은 이십사 퍼센트씩 성장하지만 Zero Trust 사업은 제, Zero Trust 삼십사 퍼센트씩 성장하다. 그러니까 이 사업이 커질 가, 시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 그런 상태에서 얘들 이익잉여금은 사백육십오억에서 사백사십사억. 요번에 조금 까먹었네. 요번에 조금 자본금은 그대로고 다 그대로인데 이익잉여금이 어, 벌어들인 게 조금 모자라서 조금 까먹었다 보면 되네. 썼다. 자본을 더 썼다. 자본을 쓰는 거에는 자본 현금 요걸 보면 되지. 현금 흐름표에서 재무활동 현금 흐름에 자본이 사라지든지 자본금이 사라지든지 그, 그 뭐고 은행에서 땡, 차입금을 땡기든지 차입금을 갚든지 하면은 요, 요소 이렇게 빠지는데, 교환사채의 발행에서 팔십삼억이 발생돼, 이건 돈 들어온 거고, 리스부채 삼억 나갔고 배당금 이십일억 나가 들어와 갚았고, 어, 여기 여기로는 모르겠네. 팔십삼억 교환사채 발행, 교환사채 발행, 전환사채, 교환사채, 교환사채는 아, 교환사채 발행해서 그거 없을 수도 있겠다. 교환사채는 이비, 내가 기억하는 게 말이겠다. Exchange bond, exchange, exchange, 교환하다, 교환사채, 바꿔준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있는 거에서 바꿔주는 거야. 회사에 있는 주식에서 바꿔주는 거지. 맞을기야. 전환사채 씨비는 convertible bond라고 이제 전환해 주는 거고, 변환사채는 변환해 주는 거고, 교환은 말 그대로 이제 exchange 있는 거에서 교환하는 거니까 큰 뭐 악재라고 보기에는 좀 거시기한 거. 회사에 있는 주식을 자사주를 exchange bond 교환해가 돈을 땡기든지 자본금을 늘리든지 아니면은 그 자사주를 그 자본금에서 자사주를 exchange bond로 만들어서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인재를 영입할 때 아니면 회사를 그 흡수할 때 우리 회사 이비 발행해서 너들 줄게, 교환사채 그렇게 줄 수 있는 그런 교환사채 이비 exchange bond 그걸 발행했네. 그래서 자본이 땡겨졌네. 그만큼의 주식수는 나가는 거고. 맞을게요. 그래서 자본금이 그, 그 빠졌네. 자, 이익잉여금, 이익잉여금이 빠졌다고 보면 자본금이, 자본잉여금이 조금 불어났고 주식수만큼 불어났는 것만큼 교환사채 불어났는 만큼 자본잉여금이, 자본금은 한번 보자. 이걸 또 개념으로 들어가면 그 주식수가 주식수가 불어났다기보다는 그 있는 거에서 교환해 주는 거니까, 자사주를 교환해 주는 거니까 발행가. 아이, 모르겠 모르겠 통과 통과. 하여튼 이익잉여금이 감소했는데 이게 적자가 나서 감소한 게 아니고 저런 것들 때문에 까먹지 않았나, 아니면 뭐 썼나? 내가 그건 굳이 삭제를 했는데 다시 찾아볼까? 이익잉여금 한번 찾아보자 찾아보자. 어, 찾아보니까 아, 너무 크게 생각했네. 이게 나이 백 단인, 이게 천 단인 줄 알았더니 큰 걸 찾았더만 사백육십오억에서 사백사십사억, 십일억 차이 나네. 십일억 맞지? 십, 이십일억, 이십일억, 이십일억이니까 처음에 봤던 게 맞네. 자, 현금 흐름표, 재무활동 현금 흐름에 배당금은 이십일억, 배당금 지급과 교환사채 발행하면서 이제 재무 그 자본금이 살짝이 증가하는 거거든요. 요, 요 자본잉여금 증가하고 뭐 교환사채 수수료 나가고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런 데 들어오거든. 들어왔나? 하여튼 그, 고, 고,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네. 아, 이거 찾는다고 큰 거 막 백몇, 백몇 억짜리 찾는다고 눈 빠진 줄 알았네. 없고, 어, 배당금 지급하고 이러다가 순이익이, 어, 이익잉여금이 조금 별 차이 없다. 이십일억 차이 나네. 이십일억. 그러니까 큰 의미 없고. 자, 또 넘어가면 판관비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판관비에서는 급여가 구, 구억, 어, 퇴직금 일 점 오억, 복리후생비 일 점 칠억, 경상연구개발비가 어, 여기에 이제 한 큰 게라 십사억 정도. 요게 한 십사억, 광고선전비 한 일억, 일억 이천, 이억 정도. 그래서 요 다 합치면은 전년 대비 한 삼십억 가까이가 판관비가, 고정비가 상승했다. 인건비, 복리후생비, 퇴직금, 연구비, 막 이렇게 광고선전비 이렇게 되니까 뭐 이거는 쓸 때 썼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저 이게 그 비즈니스 모델이 보안, 정보 보안이고 주식수가 구백만 주밖에 없는, 그리고 넘버, 국내 넘버 탑의 NAC 그 사업 비즈니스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부채율도 낮고 돈도 잘 벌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피이알이 지금 십삼 점 팔, 내가 샀을 때 피이알이 그때 천억 미만이었거든. 팔백억. 근데 최근에 많이 올랐다. 최근 또 많이 빠졌어. 이천억, 이천이백억도 가고 했는데 많이 빠졌는 거거든. 그래도 아직까지 외국인 지분, 그 모간, 제이피 모간도 지분 공시 오 퍼센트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외국인 지분이 이십칠 퍼센트, 시총 이천억이 안 되는 회사에 이십칠 퍼센트의 지분이 몰려 있다. 그만큼 매력적이다 볼 수 있는 지니언스. 사 분기 실적이 일 년께 또 나와야 뭔가 좀 깔끔하겠지만 아직까지는 뭐 양호한 수치. 끝!